비닐 멀칭할 때는 한 사람이 당겨주고 이렇게 비닐이 멀칭이 페동페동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닐이 딱 당겨주면서 덮기 좋게 이렇게 딱 해주시고요. 봄에는 아직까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비닐 멀칭할 때 좀 흙을 많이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텃밭에 할 때는 이렇게 그 평수가 작기 때문에 굳이 고랑을 이렇게 많이 두지 않고 바로 이렇게 비닐을 덮어줌으로써 나중에 이제 잡초를 매는데도 좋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고랑을 넓게 하지 마시고 고랑을 좁게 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진짜 농사를 전문적으로 재배한다면 고랑이 좀 이게 넓고 해야 되지만 텃밭에는 고랑이 없이 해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박 같은 경우에 충분히 이제 발효가 된 유박이고 해서 비닐 멀칭을 해 두어도 가스 피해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씨앗 같은 경우에는 엄청 건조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지만 보통은 물에다가 하루 정도 불려 두었다가 심으시면 빨리 얘들이 그 완두콩도 그렇고 시금치도 그렇고 모든 그 작물들이 빨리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물에다가 하루 정도 24시간 불려 두었다가 심으시면 좋고, 그리고 이렇게 둥둥 뜨거나 하는 것은 얘들이 그 좋지 않는 것으로 있기 때문에 씨앗이 많으면 이런 것은 이렇게 물에 둥 뜨는 것은 나중에 보고, 지금은 다 깔았는데 뜨는 것이 있어요. 그런 것은 그 불량 씨앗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은 버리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두콩 같은 경우에는 심는 간격을 30cm 정도 간격으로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군데 보통 한 2개 정도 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두콩은 나중에 지주대를 또 설치를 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완두콩은 이렇게 심을 때 물 빠짐이 좋은 토양에 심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심는 거리는 한 30cm 간격으로 심어 주시고 한 구멍에 보통 2개에서 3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심기 전에 하루 정도 물에 담궈 두으셨다가 심으시면 좋다. 너무 깊게 심으시지 마시고 한 7, 8cm 정도 심으시면 되는데, 어머니께서 욕심을 많이 내셔서 지금 현재 많이 <laughs> 심으시려고 비닐 멀칭을 한 줄로 심는데 지금 세 줄 이렇게 심으시고 고랑에도까지 다 심으시네요. 완두콩을 다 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완두콩이 올라오고 심는 방법은 지금 어머니께서 심는 거고 심으시는 것을 보시면 되고, 나중에 완두콩이 올라오면 완두콩 같은 경우에 지주대를 꼭 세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주대를 약간 높은 거로 세워주시고 한 1m, 한 1m 50cm 정도 지주대를 저는 지금은 말고 완두콩이 살짝 3, 4cm 정도 올라올 때 그때 지주대를 박아서 끈으로 고추 줄치듯이 지그재그로 해주셔도 되고 그물망 같은 것도 덮으셔도 되고 완두콩이 타고 올라가기 좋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완두콩은 6월, 7월달 되면 수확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요것에 바로 또 뭘 심느냐, 완두콩이 끝나면 오이를 심으시면 돼요. 가시오이나 백다다기 오이를 이 지주대를 또 이용해서 완두콩을 걷어내고 그 자리에 오이를 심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1년에 두 번 오이를 또 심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작물 또 심을 수 있으니까 저희는 완두콩을 심고 난 다음에 이 지주대를 이용해서 꼭 뭘 하느냐? 네, 그 바로 오이를 심을 계획입니다. 지주대는 또 완두콩이 올라오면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완두콩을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심었고 지금 어머니가 심는 척 한 구멍에 두세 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지지대를 씌워주고 그 완두콩 같은 경우에 위로 올라가 크기 때문에 작물이 이 고랑에도 이렇게 심으셔도 돼요. 실제적으로 최대한 땅을 이용하는 방법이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머니 상추하고 시금치는 그 비닐 없이 그냥 바로 심을까요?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가 좋아하는 여름에 이제 최대 일찍 수확할 수 있는 완두콩과 그리고 이제 상추입니다. 상추도 심기 전에 땅을 이렇게 한번 싹 골아주면 좋아요. 평평하게 골아주. 상추는 씨앗이 엄청 작습니다. 이렇게 보면 너무 작아요. 어머니 상추 이렇게 한번, 상추는 어떻게 심을까요, 어머니? 바로 그냥 뿌릴까요?
그냥 삐리자.
많이 올라오면 약간 솎아서 또 먹기도 좋고, 맞죠? 또 상추 같은 게 씨앗이 작아요. 그래서 두세 개 이렇게 포토, 나중에 이제 모종상에 포토를 팔지만, 포토를 내서 팔지만, 실제적으로 집에서 할 때는 포토를 내는 것보다 이렇게 그 노지에 바로 직파하는 게 좋아요. 근데 약간 뿌리고 이렇게 고랑을 만들어서 뿌려 주시고 난 다음에 솎아서 먹고 난 다음에 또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뿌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목에 너무 많이 뿌리는 거 아니냐 싶지만, 이렇게 많이 쫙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올라오고 난 다음에 또 그것을 솎아주고 함으로써 먹고 난 다음에 위에 거는 또 이제 한 5월, 6월까지 먹을 수 있고, 씨앗이 남는 것은 가을에 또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남는 씨앗은 가을에 심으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어머니처럼 흙을 얇게 덮어 주셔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상추 같은 경우는 씨앗 그 얇게 덮어 주셔야 된다는 거. 바로 옆에 시금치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 같은 경우에도 물에 24시간 정도 불려 두었다 심으면 좋지만, 지금 현재 그 약간 2월 한 29일, 20일 이릅니다. 이르기 때문에 천천히 발화가 되어도 되기 때문에 물에 불려두지 않고 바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도 이렇게 모종을 뿌리죠, 어머니. 저희 어머니처럼 시금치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텃밭에 키우실 때는 시금치도 반만 사용하고 가을에 또 심으셔도 되니까, 주로 저희 지역에서는 가을에 심지는 않지만 남부 지방에서는 가을에 심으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씨앗을 파종할 때 뿌려주시듯이 파종하시면 됩니다.
흙을 덮을 때는 얇게 덮어준다는 거. 그리고 흙도 뭉쳐져 있는 걸 부숴주면서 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어머니 땀나시네. 어머니 텃밭에 이렇게 키우시면 어때요? 나름 보람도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지 뭐.
특히 새싹이 올라올 때 맞죠? 새싹이 올라올 때 또 새싹에 그 올라오는 힘도 느껴지고 또 내가 키운 것을 또 드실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완두콩이라든지 시금치 그리고 오늘 상추 같은 경우에는 약도 거진 안 쳐도 돼요. 맞죠, 어머니? 그래도 충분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텃밭 하는 것은 거진 약을 안 치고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처음에 살충제는 꼭 뿌리시는 것이 좋다. 그래야지 처음에 자랄 때 병충해라든지 굼벵이가 파먹는 거, 특히 고구마 감자 농사 지을 때 특히 중요하고, 봄에 이렇게 지남으로써 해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을 다 없앨 수 있다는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덮어주시고, 요 남은 곳에는 아직 그 냉해 피해가 있기 때문에 비트하고 대파는 조금 더 있다가, 비트, 대파, 부추 좀 더 있다가 한 1, 2주 후에 심도록 하고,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직파를 할 경우에는 3월 중후순 그때 이제 또 심을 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